아.
이어폰은 그렇다 치고 머리 얼마짜리야? 5,000원 넘으면 그 미용실 신고해줄게.
<clears throat> 정답머리야 같아.
오빠 미용실 가서 리젠트컷 해달라 하면 앞머리 짧아지면서 멋있어져.
아, 근데 여기서 머리 더 건들면 좆될 것 같아요 진짜.
한번 해봐. 아니 살이 찌는데 코도 같이 찐 것 같냐? 앞머리가 숱이 없는 거야 숱을 저렇게 친 거야? 앞머리 숭숭 비어있는 거 계열반.
생애 최초 무선 이어폰으로 배그를 처음 한 혹시 미션 있나요? 실패.
치킨시 300개.
치킨시 300개? 여러분들.
비응신 머리 진짜 왜 이러냐? 대게가 살이 올라 제철이라 하던데 너는 왜 살이 꽉 차냐?
아이 씨 게임 이야기해라!
대게려나?
이어폰 이야기라. 족같은 면상 이야기를 왜 이렇게 합니까? 우리 씨, 뭐 남캠이야? 어? 왜 이렇게 씨 머리가지고 지랄 연병이세요 계속 짜증나게. 아 남캠 보러 가 남캠.
형 고구마 인기 아니야?
도도도 똥장. 아 <laughs> 안녕하세요.
새끼 알로하.
치킨시 아 영금이 형님, 아 해운대 형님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치킨시 1000개.
고맙습니다. 뭐야, 아 왜 이렇게 많이 주셔 오늘. 사장님 뭐라 하시노?
대표님이 치킨 먹으면 광고비 100만 원 추가.
죄송합니다. 어디 가누 친구야. 알로.
형님 근데 머리 자를 때 헤드뱅잉 하신 거임. 중간중간 비어있어서.
아니 이 새끼 딱 기다려. 알로한? <laughs> 간 줄 알았지. 와, 와. <laughs> 이렇게? 개꼴딱이야. 가비.
근데 비싼 건 확실히 이유가 있더라. 형 머리만 빼고.
아니야. 야, 오는데?
아 이제 뒷담은 다 걸리겠네. 디코든 전자녀든 키키키키키.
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 밖에 나갔죠? 씨발. 자, 옥수? 가서 구독 해주는 센스. 아, 존나 걸리적거리네. 아, 정리할까 그냥 차 타고 와서? 차 소리 뭐야? 이발 이걸 세워? 맞아?
저기 있다. 알로항? 여기 있다. 대갈박? 이게 바로 센스지. 아, 이발 새끼는 만만하나. 마, 씨, 뭐 족박 같아 보이나? 지랄한다?
만만한데.
지랄한다. 야, 저 바위에 있었네. 저 바위에 있었네. 뒤졌네, 쟤. 방금 차에 치여서. 와, 저기서 계속 하이드 하고 있던 거야? 붙어봐, 붙어봐. 붙어봐. 존나 나대네. 존나 나대네. 끄져, 이 새끼야. 그만 나대고. 어?
와, 성태야 진짜 개못쏘네.
연막탄?
오늘 킬내기도 순수킬 마이너스 찍을 것 같은 느낌이다. 에임 좆됐어요.
수류탄? 어, 에임이 왜 이러냐, 근데? 다음 서클 보고 비상호출 쓴다.
이와글로.
아야. 뭐야? 아, 뭐야, 이거 어디? 아, 씨발. 아니, 뭐야? 어? 아니, 뭐야?
이어폰 사운드 정보 확인 감사요.
아니, 어디야, 진짜? 여기 아니야, 왼쪽? 근데 왜 안 보이냐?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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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넌 또 뭐야? 얘 어디? 또. 와봐, 와봐. 나 비상호출 있어, 친구야. 많이 아플 거야. 따끔따끔 할 거야. 비상호출 펴야지. 나 먼저 간다. 굿바이! 아, 바퀴 부수고 할걸. 저 새끼. 앙런? 1코 만에 바로 성공할게요. 아, 서클. 아, 좆됐다. 이거 옥상 갈걸. 병 같은 거. 아니, 서클 이거 맞아? 아니, 치킨 어떻게 먹어?
뭘 어떻게 먹어 못 먹는 거지.
두 마리다.
아, 씨.
방송이라 시작발에 킴성태 방송 보는 거지. 님 행운하다 성태야.
제발! 아, 씨. 아니, 저카리 개실이야! 순식간도 안 맞는 것 같은데, 뭔가?
정수리가 기상뉴스에서 보는 태풍처럼 생겼네.
산으로 갑니다. 얘, 뭐야, 낙하산 왜 이렇게 빨라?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? 못 가겠다, 저기. 아, 여기도 없는데? 아, 좋대. 아, 이거 뭔가, 잠깐만, 좋대. 두 명? 앞쪽에 싸우는 중? 나와서 파밍해야지. 그렇지. 잘했다. 자, 나와서 파밍해야죠. 이거 파밍 안 한다고? 이거 파밍? 그렇지. 아! <laughs> 깔끔 깔끔. 아까 여기도 떨어졌단 말이지? 클리어하면서 가야지. 아씨, 병 붙었을 것 같더라. 아, 진짜. 아, 저렇게 존버하면 씨, 누가 치킨 못 먹어? 어? 존나 더럽게 하네. 산옥에서. 존버한다. 아, 원래 이거 대도시 가서 내 원래 하던 대로 해야겠다. 이거 괜히 짧아 도니까 더 안돼, 게임이. 게임 더 안돼.
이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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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도시 가면 낙하산 개늦어서 죽어놓고 성아 데리고 온다.
아니야. 가보자. 가보자. 치킨이다 이거.
형님 플레이는 드럽게 역겨운데 브금은 엄청 거창하네요. 좀 꺼주십시오.
아, 껐습니다. 죄송합니다, 형님들. 보인다. 대가리?
키키키키키키키키.
대가리? 와, 저기 안 죽어!
레온님 왜 쿠구하는 이어폰 성능 테스트냐 능지 테스트냐.
아이언사이트 대갈박을 꺼져. 이거야. 뭐야 저거? 저기 있네. 아, 씨발. 아!
죽는다.